오늘부터 사도행전을 읽게 됩니다. 오늘 사도행전 일 장을 읽고 함께 묵상할 주제가 내 증인이 되리라. 내 증인이 되리라. 우리가 잘 아는 팔 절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신약성경 이십칠 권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렇게 시작되죠. 이 신약의 성경이 기록된 역사적인 순서대로 배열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신약 성경에서 가장 먼저 기록된 것은 서신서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가 가장 먼저 기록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서를 신약의 앞부분에 배열한 것은 복음이 무엇이라고 그랬습니까? 로마서 일 장 이 절에 이 복음은, 그리고 사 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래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다음에 사도행전이 배열된 것은 복음 다음에는 반드시 무엇이 따라야 된다? 사도들의 행전과 같은 삶이 따라와야 됩니다. 우리가 복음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것이다. 거기에서 멈추면은 사도행전이 진행이 안 됩니다. 사도행전은 사도들의 행적이다. 사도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영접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어떻게 살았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팔 절 말씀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 권능이라고 하는 것, 힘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가 힘을 얻습니다. 어떤 힘을 얻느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사도행전의 구성을 보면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주 무대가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을 배경으로 해서 사도들의 행적을 소개합니다. 팔 장부터 십이 장은 유대와 사마리아, 유대와 사마리아가 이 사도들의 행적의 무대가 됩니다. 그리고 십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는 당시 땅끝의 개념이 로마입니다. 그래서 바울을 통해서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 여행을 통해서 로마의 복음을 전하게 되는 이러한 말씀이 이렇게 예루살렘, 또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 이것을 우리가 우리 개인에 적용해 보면 예루살렘은 우리 각자 개인일 수가 있습니다. 온 유대와 사마리아, 그것은 우리의 가정, 또 우리의 나라, 그리고 땅끝은 주위의 모든, 이렇게 우리가 전개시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한 가지 결단해야 할 것은 나는 누구에게 증인이 되어야 하는가? 내가 복음을 전할 대상이 누군가를 찾지 못하면 사도들의 행적은 멈추고 만 겁니다. 오늘날도 이 사도들의 행적이 이십팔 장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의 땅끝은 전 세계 열방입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이것이 분명해지지 않으면 세상이 어지럽습니다. 왜냐하면 러시아의 공산혁명이 일어났던 천구백십칠 년 그 러시아의 저항 작가라고 유명한 솔제니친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솔제니친이 오십 년 동안 공산혁명에 대해서 연구를 합니다. 그리고 얻은 결론이 딱 한마디입니다. 공산혁명이 왜 일어났는가? 공산혁명이 왜 일어났는가? 바꿔 말하면 왜 한국이 이렇게 좌파들로 그 수가 계속해서 증가되는가? 왜 멀쩡한 자유대한민국이 좌경화의 사람들로 채워지고 있는가? 그것과 흡사합니다. 솔제니친은 그 이유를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러시아의 공산혁명이 일어날 때에 러시아의 교회가 왕성하게 번성하던 때입니다. 한국의 교회들이 선교 백 년, 이제 백삼십 년 지나면서 굉장한 부흥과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좌경화되기 시작한 겁니다. 왜 그러느냐? 그 이유를 한마디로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오늘 이 팔 절 말씀이 매우 중요한 구절이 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면 사도행전이 어떻게 시작되는가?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데오빌로, 누구인지는 정확히는 가늠하지 못하지만은 그 이름을 보면 데오스와 필로스, 데오스는 하나님이죠. 필로스는 사랑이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그래서 하나님의 친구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누가 썼느냐? 누가라고 하는 사람이 썼습니다. 그런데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이 있습니다. 그 먼저 쓴 글이 뭡니까? 누가복음 일 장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로 그 배운 바의 확실함을 알게 하려 함이로라. 여기 흥미로운 것은 사도행전에서는 데오빌로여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 데오빌로 각하에게.
이는 각하로 굉장한 존칭입니다. 아무에게나 각하를 붙일 수가 없습니다. 적어도 이 당시에 로마의 총독쯤 돼야 데오빌로 각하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서를 시작할 때는 각하라고 하는 아주 극존칭어를 썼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에 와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각하라는 극존칭어가 생략됐습니다. 데오빌로요. 무슨 의미입니까? 복음을 받아들인 후에는 사회적인 신분, 사회적인 지위, 사회적인 명예, 그게 다 부질없다는 뜻입니다. 얼마를 배웠고 얼마를 가지고 있고 얼마를 살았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는 데오빌로라고 하는 이 존재 자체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이 사도들이 사도행전의 그 말씀들을 기록해 나갈 때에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어느 정도로 왕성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총독까지도 각하라고 하는 이름보다는 데오빌로요. 뭡니까? 주 안에서 한 형제와 자매가 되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내 증인이 되는 과정입니다. 세상에 보잘것없는 것 같고 가난한 것 같고 배운 것 없는 것 같고 초라한 것 같지만은 데오빌로 각하와 같은 믿음의 위치에서 함께 믿음의 생활을 이루어 갈 수 있는 그 은혜, 그 복음, 그 복음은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예수 안에서 온전히 하나 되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 그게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을 왜 기록했느냐? 누가복음 그 이 마지막 이십사 장 사십팔 절 사십구 절에 보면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다. 증인으로 세우기 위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것으로 만족하고 이제 그런 생활에 젖어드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증인이다. 예수의 증인이다. 그러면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그냥 증인으로 결단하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위로부터 하나님의 힘이 공급되어야만이 이 증인의 삶을 이루어낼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사도행전 마지막 이십팔 장 마지막 절에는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이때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던 때입니다. 감옥이라고 그래서 어떤 특별한 감옥이 아니라 자기 집에서 자택연금입니다. 외부로 활동을 나가지 못하고 찾아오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에, 형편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어디에 머물렀다고요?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대저택에 머문 거 아닙니다. 초라하지만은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우리는 지금 우리 육신이라고 하는 셋집에 살고 있습니다. 내가 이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왜? 위로부터 능력, 힘이 바울에게 공급됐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정말 다메섹 도상에서 이 사울이라고 하는 이 젊은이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이 완전히 뒤집어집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담대하게 거침없이. 그러므로 오늘 우리 이 사도행전을 읽어가면서 반드시 내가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하는데 내가 복음을 전할 대상이 누군가 적어도 우리가 한 사람씩은 찾아야 됩니다. 그 사람을 찾아서 그에게 복음이 전해짐으로 인해서 열매를 맺는 이런 믿음 생활. 우리가 이런 결단, 이런 적용이 없이는 하나님의 말씀은 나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정말 복음을 전해야 할 대상이 나는 누구인가? 우리 삶의 주위에서 그 사람을 찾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를 위해서 오늘부터 기도하시고 사도행전이 끝나기 전까지 복음을 전해서 열매를 맺는 일에 우리가 바르게 세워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면 교회가 아무리 왕성했고 부흥했다 할지라도 러시아의 공산혁명이 일어나서 공산화되어 버린 그런 비극적인 역사, 그것이 지금 한국 땅에 서서히 검은 그림자로 다가오고 있다고 하는 것 느껴지질 않습니까? 여당과 야당이라고 하는 이 정치판을 볼 때에 너무 두려운 시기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 열 교회가 다 한국에 있다고 자랑하는데 왜 세상은 점점 좌경화돼 가느냐? 왜 그럴까요? 분명히 저항 작가 솔제니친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잃어버렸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사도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저들과 함께 머무시다가 하늘로 오르십니다. 얼마나 그들이 마음이 황망했을까요? 그럴 때에 너희가 왜 하늘만 쳐다보느냐? 너희가 본대로 오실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은 분명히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래서 그들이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기다려야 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오순절 성령 강림이라고 하는 사건으로 연결되면서 결국은 사도행전이라고 하는 놀라운 이 고백들을 오늘 우리에게 읽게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읽으면서 오늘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팔월 팔일 오늘도 우리는 사도행전을 기록하는 증인으로 살아야 됩니다. 사도행전이 이십팔 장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신사도행전은 예수 믿는 증인들을 통해서 지금도 계속해서 기록되고 기록되어야 합니다. 나는 이것을 어떻게 쓸 것인가? 과거의 사건으로 묻어버릴 것인가? 아니면 오늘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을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그것을 우리가 함께 이루어 나가기로 결단하면서 우리가 오늘 기도할 제목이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의 부활을 증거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우리 모두를 부활을 증거할 사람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린 결단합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처소에서, 삶의 자리에서, 삶의 현장에서 복음의 증인의 삶을 회복하기 위해서 위로부터 오는 힘, 권능, 능력, 우리가 이것을 받아서 기도하며 정말 내가 일생 예수 믿으면서 내가 누구에게 복음을 전했는가? 부끄러운 구원이 아니라 열매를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구원. 더불어서 우리 북한의 교회가 회복되기를 위해서 해방 전에 북한 교회가 삼천팔십구 교회라고 소개가 됩니다. 이제 정말 이 회복되는 은혜, 먼저 우리 자신들이 회복되고 이 회복의 은혜가 저 북녘 땅까지 확산되고 더 나아가서 땅끝까지 확산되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소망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증인의 삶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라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머리 숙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로부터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권능 저희들에게 채워주시고 이것에 의지해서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을 잃어버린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이 회복되어 흔들리는 땅을 바르게 세울 뿐만 아니라 잘못된 방향으로 물들어가는 이 땅의 사람들을 믿음으로, 말씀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바르게 세워나가는 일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모든 교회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와 같은 믿음을 갖고 지금도 저 북녘 땅에 아버지 하나님, 신앙의 자유가 없는 저들을 위해서 그 땅에 세워졌던 삼천여든아홉 개의 교회가 다시 재건되고 부흥되어야 하겠사오니 이 일을 우리가 분명히 시대의 사명으로 깨닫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음의 빚진 자들로서 우리의 삶을 바르게 경주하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